누구나 쉽게 그리고 지금 당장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해요.
Meaning Out.
새로운 해가 시작이 되면서 작년과는 달라져야지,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더 나아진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그리고 지금 당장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해요.
Meaning Out.
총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맞춤법입니다. 이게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데 아는 사람한테는 이것만큼 좋은 어필이 없더라고요. 특히 요새는 메신저 어플로 연락을 많이 하니까 맞춤법이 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를 들어서 왜 안 돼? 라는 말이 굉장히 요새 많이 쓰이잖아요. 왜 안 돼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사실 왜는 거의 안 쓰니까 보통 이유를 물어본다거나 할 때는 그냥 왜를 쓰시면 되고, 포인트는 이 돼와 돼인데요. 이거는 제가 딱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하와 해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되나 돼가 들어갈 자리에 하나 해를 넣어서 하가 어울린다면 되를, 해가 어울린다면 되를 넣으시면 되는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왜 안 돼에서 왜 안 하가 어울려요? 아니면 왜 안 해가 더 어울려요? 이렇게 이 정도만 주의 깊게 써도 기본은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가끔씩 헷갈리는 맞춤법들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바로 나오니까 답장하시기 전에 헷갈리는 게 있다면 꼭 인터넷에 검색을 해본 후에 답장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. 이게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가장 간단하게 우리의 이미지를 좋게 바꿀 수 있는 방법입니다.
Meaning Out.
두 번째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기인데요. 모든 사람은요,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 자신의 얘기를 하는 것을 더 좋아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. 바로 이 본능을 이용하는 건데요. 말하는 스킬은 단시간에 늘리기 어렵죠. 대신 경청하는 것은 그냥 말을 줄이면 돼요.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상대방에게서 오히려 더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기 때문에 우리는 단지 아 진짜? 그랬구나, 어휴 힘들었겠다 라는 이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있다 라는 시그널을 익히면 제 경험상 무조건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가 있어요. 다만 저 시그널들을 의미 없이 그냥 앵무새처럼 읽는 게 아니라 정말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을 하면서 말을 해야 효과가 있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릴게요.
미닝아웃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요, 바로 나만의 시간을 가지기입니다. 앞에 얘기했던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의 호감을 산다고 해도 우리 스스로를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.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 어쩔 수 없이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를 위해 노력하는 만큼 우리 스스로를 챙기고 응원하고 또 돌보는 시간도 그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. 책을 읽고 운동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, 우리를 더 나아지게 하는 것들로 시간을 채우세요. 그렇게 긍정적인 것들로 우리의 시간을 채우면 그 긍정적인 에너지들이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, 더 좋은 곳으로 이끌어 갈 테니까요. 꼭 여러분 스스로를 좋은 것들, 긍정적인 것들로 채우셔서 올 한 해 작년보다 이거 하나는 더 좋아졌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미닝아웃이었습니다.